매일 성경 말씀 묵상 역대상 십구 장 일 절로 십구 절 완전한 승리. 다윗과 그의 군대는 호의를 거절한 암몬과 그의 연합군 아람을 격퇴하고 재차 공격해오는 암몬과의 최후전쟁과 블레셋과의 전쟁에서도 완전한 승리를 거둡니다. 본문을 통해 몇 가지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일 번 다윗의 사절단이 모욕받은 사건이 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역대상 십구 장 일 절로 오 절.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다윗은 전쟁 가운데 큰 승리를 얻었습니다. 블레셋, 모압, 에돔, 암몬, 소바 동서남북 영토를 확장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암몬왕 나하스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한때는 적대적인 나라였으나 화친을 맺고 좋은 관계를 유지했던 나하스의 죽음을 애도하기 위하여 다윗은 사절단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나하스를 이어 암몬의 왕이 되었던 그의 아들 하눈이 신하들의 말을 듣고 다윗이 보낸 사절단에게 수치를 주었습니다. 다윗은 선한 의도로 사절단을 보내었으나 수치를 당하고 돌아온 사절단에게 그들의 부끄러움이 가라앉기까지 여리고에 머물도록 했습니다. 다윗은 선한 의도를 품었지만 하눈과 그의 신하들은 악한 의도를 갖고 선한 의도를 왜곡하듯 악한 자들에게 진심이 왜곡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선을 악으로 갚는 자들을 만났을 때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이 번 암몬과 아람과의 전쟁의 승리가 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역대상 십구 장 십 절로 십구 절. 다윗의 선한 의도를 수치로 갚아준 암몬의 왕 하눈과 암몬 자손이 자신들이 다윗과 이스라엘의 심기를 건드렸다는 것을 깨닫고 아람 왕에게 용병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아람도 다윗과의 전쟁에 끌어들였습니다. 그러자 다윗은 요압 장군으로는 아람을, 요압의 동생 아비새를 통해서는 암몬을 상대하게 했습니다. 전쟁에 임하는 요담, 요압과 아비새는 자신들의 힘을 의지하기보다 십삼 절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너는 힘을 내라. 우리가 우리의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힘을 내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했습니다. 요압과 아비새는 전쟁의 목적을 하나님께 두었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했습니다. 그 결과 암몬과 아람에 대한 전쟁은 칼에 피 한 방울 묻히지 않고 승리를 거뒀습니다. 암몬과 아람 두 나라가 요압과 아비새가 이끄는 이스라엘 군대를 두려워하여 도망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엄밀히 말하면 요압과 아비새가 이끄는 군대가 아니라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승리를 누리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치열한 삶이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요압과 아비새의 고백처럼 하나님을 위한 삶이 되기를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선을 악으로 갚는 자들을 만났을 때 공의의 하나님께 맡기게 하시고 오늘 하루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좋은 하루 되세요.